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다 찾으셔가지고 주보에 있죠? 네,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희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이 시간 전사님 나오셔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예수는 모든 문제 다 같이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네. 자, 우리 함께 인사 나눌게요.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자, 오늘은 자, 성경적 물질관이라는 생명의 말씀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난주하고 반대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더 많아요, 이번에. 지난주에 우리 교사쌤들을 만나겠습니다. 우리 교사쌤들도 다 어디 가버렸어요. <laughs> 자, 어, 오늘 있잖아요. 말씀. 자, 보세요. 어, 나의 보물. 자, 내 보물이 뭘까요? 보물. 보물 뭐 있어요? 보물이 뭐예요, 보통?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고 가장 내가 어, 내 마음이 가 있는 거. 그것만 생각하면 뭐야, 기쁘고 막 행복해 막. 막 갑자기 막, 와, 막 웃, 울고 웃음이 막 나올 정도로 내가 막 좋아하는 거. 대부분 뭐예요? 돈! 돈벼락 떨어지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왜요? 돈으로 모든 걸 다 살 수 있으니까. 돈으로, 그죠? 차도 사고, 집도 사고, 또 뭐예요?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하고, 막 옷도 사고 싶고, 또 뭐 하고 싶어요? 어? 어? 스마트폰. 야, 스마트폰이 제일, 왜요? 오락하려고? 예. 자, 그죠? 자, 보세요. 또 뭐예요? 보통 여, 여자들 뭘, 뭘 좋아해요? 이게 안 돼요, 또. 어? 안 돼요. 보석! 맞아, 보석, 보석. 뭐, 반지, 목걸이, 특히 다이아몬드 번쩍번쩍하면 막, 그거 있으면 막 기분이 막 좋아지잖아요. 막 손가락을 계속 봐요, 그죠? 이게 안 돼요, 오늘, 지금.
자, 어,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 아까 지금 뭐, 뭐 아까 뭐 했어요? 뭐 좋다고? 핸드폰? 그죠? 핸드폰. 그것처럼 자, 태블릿 피씨 핸드폰 나와요, 이 그림. 그게 왜요? 왜 좋아요, 여러분? 그 왜 좋죠? 오락하려고. 예, 오락하려고. 그게 막, 그죠? 자, 그래서 하여간 뭔가 모르게 내 마음을 뺏어가는 게 있어요. 그게. 그 보물이 하죠. 그죠? 그런데요, 그 눈에 보이는 거 말고 눈에 안 보이는 거. 자, 눈에 안 보이지만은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뭐 보이기도 하죠. 보이기도. 근데 손에 안 잡히는 거. 또 어떤 보물이 있을까요? 자, 시간, 시간, 시간. 어, 이, 나, 나왔죠. 태블릿 피씨. 이거 뭐 하려고? 오락하려고. 예배 드리려고 좋아해요? 아, 그러면 좋죠. <laughs> 자, 이거 뭐예요? 시계가 아니라 요거는 시간, 시간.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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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하고 가는 시간이잖아요. 그죠? 자, 이 시간 너무너무 귀한 건데 우리가 그냥 흘러버려요. 또 뭐가 있어요? 자, 보물이 재능도 있어요. 남들이 가지지 못, 남들이 할 수 없는 이런 여러 가지 달란트, 재능이라 그래요. 또 뭐가 있을까요? 어, 건강도 보물이에요. 건강 없어봐요. 건강이, 자, 아프면 어떻게 해요? 병원에 누워 있어봐요. 건강이 최고 보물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죠? 근데 내가 건강하니까 건강한 게 보물이라고 생각을 못하는 거 있죠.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런 것이 다 보물인데 왜 이런 얘기 했느냐면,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성경적 물질관. 이 제목을 오늘 기억해야 돼요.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 내가 가진 이 소중한 것들을 어디에 쓰느냐, 어디에. 자, 보통 대부분 사람들은 어디에 써요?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원하고 내 마음대로 쓰잖아요. 그죠? 그런데 오늘은 제목이 뭐라고요? 성경적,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성경대로 이것을 쓰라는 거예요. 성경대로. 자, 짠. 오늘 본문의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는요, 자, 세상 사람들 같은 사람이에요? 아니죠? 우리는 누구의 자녀? 어, 하나님을 뭐라고 부른다? 아빠, 아버지라 불러요. 자, 세상 바깥의 사람들은 하나님 아빠, 아버지 불러요? 안 불러요? 안 불러요. 우리 달라요. 하나님의 자녀는요, 나를 위해서 이것을 쓰고 싶은 데 쓰는 것이 아니라 다른 데 써야 돼요. 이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나를 위해서 쓰는 것을 땅에다가 쌓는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는 어디다가 쌓아요? 하늘에다가 쌓아야 돼요. 우리가 달라서 그래요. 달라서. 자, 어떻게 하면 하늘에 쌓을까? 어떻게 하면 하늘에 쌓을 수 있는 성경적 물질관을 하나님 오늘 말씀하시는지 오늘 말씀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성경적인 물질관이 하늘에 쌓는데 어떻게 하면 하늘에 쌓는지 우리 한번 봅시다. 자, 짠! 와, 노래를 잘하고 막 율동 잘하고 또 뭐, 아니 율동이 아니라 춤 잘 추는 사람 있죠? 춤 잘 추고 노래 잘하고 또 뭐 이런 사람 어디 가서요? 자, 어디 가고 싶어 하는 사람 그 사람 노래방 가고 싶어 해. 왜? 자기 노래 잘하는 거를 뽐내려고. 맞아요? 그렇다고 난 노래방 가는 거 싫어해.
왜요? 나 노래 별로 안 좋아해. 나 노래 못 불러. 그러니까 노래방 가자 하면 싫더라고. 근데 모이기만 하면 노래방 가자는 사람이 있어. 왜요? 지가, 자기가 노래를 잘해서 그래. 그러니까 한번 막 이렇게 뽐내고 신나게 한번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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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땅에 쌓는 거예요. 근데 어디에요? 자, 아까 우리, 야, 오늘 율동팀 찬양, 야, 이거 얼마나 감사해, 그죠? 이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쫙 마음에 감동이 와가지고 여러분들 위해서 섬긴 거예요. 이게 하늘에 쌓는 축복이라니까요. 자, 이봐요. 이렇게 찬양 율동팀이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어떻게 합니까? 영광 돌리고. 이게 하늘에 쌓는 복. 또요. 돈만 주면은 먹는 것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 돈만 주면 뭘 먹을까, 뭘, 그죠? 이걸 다 버리는 시간이에요. 그죠? 그럼 뚱뚱해져. 뚱뚱해지기만 하죠. 그런데 우리 어디다가요? 생명 살리는 하나님 나라를 원하는 곳에 물질을 드리며 이게요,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물질은요, 생명이 살아나는 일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건강. 야, 의식되고 막 뽐내려고 몸 만드는데요. 이건 어떻게 돼요? 몸이? 자, 어느 날 몸은요, 망가져요. 이거는 나이 들면은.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해요? 아파도 전도 현장에 가면, 자, 건강이 살아나요. 그 우리 정원주 목사님 늘 얘기해요. 다리가 아파서 무릎이 관절이 와가지고 질질질 끌고 다니면서 어디 가라고? 전도 현장 가면 다리가 낫는데. 그렇게처럼 어떻게 해요? 자, 이 건강을 누구한테요? 하나님을 위해서 쓰는데 하면 하늘에 쌓이는 축복이 된대요. 자, 또 하나 마지막 이제 시간이에요. 이거는 시간. 자, 어떻게 해요? 티비 보고 또 뭐예요 여러분? 오락하고 그 다음에 뭐 먹고 쉬고 막 이렇게 하는 시간들, 이거 다 뭐 하는 시간이에요? 허비하는 시간이죠. 아, 필요하죠. 우리가 또 살려면 먹는 시간도 잠깐 있어야 되는데 뭐 먹는데 시간 많이 보내고 뭐 누워져가 늘어져가지고 막 이렇게, 그죠? 자, 이런 시간은 다 땅에 쌓는 시간이에요. 근데 어떻게 해요? 자, 지금 여러분 와서 예배하는 시간. 원래는 늦잠 자서 안 일어날 렘넌트도 있었잖아요. 근데 일찍 일어나가지고 예배 왔는 이게 기적이죠? 맞아요? 네. 기적, 그죠? 이 예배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쌓는 거예요. 또 뭐 했어요? 기도하는 시간. 응. 기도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천사가 와서 향으로 받아가서 어떻게 해요? 자, 금향로에다가 어떻게 합니까? 쫙 쌓아놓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다 쌓아놓는다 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이 땅에 쌓아두지 말라. 너는 너희를 위하여 땅에다가 보물을 쌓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를 해서 도둑이 와서 구멍을 뚫어가지고 어떻게 한다고? 자, 보세요. 이 좀벌레들이 쫙 한 번만 휘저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어떻게 도둑 맞아 다 없어지고 이 땅에 있는 거는 사라지는 거예요. 없어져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위해서, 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일을 위해서 썼는 것은 좀도 동록도 어떻게 도둑 맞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너희를 위해서 영원히 쌓여지는데요. 이게 지혜 있는 인생이에요. 자, 그래서 하나님은 땅에 쌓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하나님의 자녀는 하늘에다가 시간도 재능도 물질도 건강도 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로 내가 가진 이 보물을 어디에 쌓는 지혜? 하늘에 쌓는 지혜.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가진 보물을 하늘에 쌓는 지혜를 가져요. 이게 지혜로운 자인 거예요. 그 여러분들 지금 시간 허비하지 않고 어디 왔어요? 예배하는 자리에 온 거예요. 이게 지혜로운 친구입니다. 그죠? 우리 렘넌트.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지혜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다 자기를 위해서 열심히 돈 벌고 열심히 행복하려고 온갖 것을 다 해봐요. 막. 그런데 어떻게 해요? 참 만족해요? 안 해요? 참 만족이 없어요. 참 만족이 없으니까 행복하다고 느껴요? 못해요? 못 느껴요. 자, 노래방 가고 신나게 열심히 노래 불렀는데 어떻게 해요? 마, 마음이 좋아요? 나올 때 어떻게 해요? 나올 때 호해요. 내가 뭐하고 나왔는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 앞에 신나게 찬양하고 율동하면 어떻게 해요? 마음이 꽉 차 있어요. 이게 다른 거예요. 자, 그래서요, 이거는 왜 이렇게 됐느냐면요, 이게 바로 창세기 삼 장 사건으로 말해요. 자, 왜요? 원래 인간은 영이신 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서, 자, 이 말은 우리 인간이 영적 존재라는 거예요. 이 영적 존재는요, 육신의 것을 아무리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도 만족하지 없도록 만들어 놔버렸어. 그렇게. 어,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육신적으로 아무리 해도 안 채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영이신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제할 때 만족하도록 만들어졌어요. 그렇게. 내가 안 하려고 해도 안 돼, 이거는. 내가 거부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거 안 하게 되면 고통이 오고 힘들고 어렵고 하나님 앞에 억지로 예배 왔는데 내 마음이 이상하게 힘이 나고 기쁜 거예요. 이게 뭐예요? 영적 존재라서 그래요. 영적 존재. 자, 사단은 이것을 알고요. 어떻게든 창세기 삼 장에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과 교제하고 누리고 대화하지 못하도록 뭐를요? 말씀을 불순종하게 만들었어요. 말씀을 하나님을 소통되는 게 뭐예요? 하나님과 말씀이에요, 말씀. 근데 말씀을 딱 의심하고 불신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어버렸어요. 하나님이 내 마음에 없도록 만들었어. 하나님이 내 마음에 없기 때문에 참과 거짓을 몰라요. 가짜, 진짜를 구분을 못해. 왜요? 영의 눈이 어두워지고 육신의 눈이 밝아져 버린 거예요. 영적인 눈이 하나님을 모르니까 완전히 감겨버렸어. 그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지 못해요. 하나님을 떠나버렸어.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대신 다른 걸 딱 갖다가 집어넣었는데 그게 진짜인요? 쫓아가 버려요. 이게 뭐예요? 이게 재앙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 특히 영적인 존재는요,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고 함께 해야 되는데 하나님과 교제를 나눈 것을 알지를 못해요. 또요, 그것이요, 실제적으로 나에게 뭔가가 좋은 걸 준다고 생각을 못하고, 왜요? 진리를 모르니까. 진리를. 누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사탄이. 그죠? 그래서 하나님 대신에 뭐를요? 물질을 딱 대신 집어넣어 놓은 거예요. 물질을. 이것을 하나님 대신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자, 물질을 숭배하게 만들었어. 내 눈을 어둡게 만들었어. 자, 이것이 눈이 상해버렸다고 하는 거예요. 눈이 상해버려가지고 병들어가지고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지 못하게 돼버려요. 자, 눈이 어두워서 실패하는데요, 그게 더 좋은 거로 여겨지는 거예요. 자, 이래서 하나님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게 더 좋은 게 아니라 노래방 가서 술 먹고 노래하고 막 이러면요 더 신나고 재밌어 해요. 이게. 그죠? 자, 그래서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면서 돈에 집착하고 돈을 숭배하게 돼버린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 돈에 노예됐다고 합니다. 돈에. 자, 이렇게 영적인 축복을 하나도 모르고 육신의 이 재앙만, 육신의 것만 쫓아가는 것을 바로 뭐라고요? 재앙이라고 해요. 재앙. 자, 이렇게 영원히 망하는데 모르는, 자, 그래서 저주와 재앙 속에 정말 이 영적인 이 배경은 내 힘으로 못 빠져나오죠? 네. 절대 내 힘으로 빠져나올 수 없어. 자, 내 힘으로 빠져나오지 못하는 걸 하나님이 아시고 딱 빠져나올 유일한 길을 하나 열어놓으셨는데 그 길이 뭐예요? 그리스도. 자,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 예, 예수님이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 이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자, 내가 죽어야 되는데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죽어주시고 내가 받아야 될 모든 저주와 재앙을 십자가에서 어떻게 해요? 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자, 이 내가 받아야 될 저주와 재앙을 완벽하게 십자가에 해결해 주셨다 해서 예수님 뭐라 합니까? 참 제사장. 어. 자, 이 저주와 재앙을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시고 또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지 못하게 만들었던 이 사단의 머리, 물질을 우상숭배하게 만들었던 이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멸하신 참 와, 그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되니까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렸어요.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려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참 선지자, 이 세 가지 직분을 한꺼번에 십자가에서 해결하셨어. 그래서 예수님을 뭐라고 합니까? 그리스도라고 얘기해요. 자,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알고 깨닫는 게 보물이에요. 이게 보화예요. 다른 게 보화가 아니야. 그죠? 자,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산다고 그게 보화가 아니라 결국은 이 진짜 이 그리스도만 사단은 어떻게 해요? 모르도록 딱 숨겨놔 버렸어요.
그런데 이 인생의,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 하나님 떠나 제 가운데 사단의 종류란 이 영혼이 저주받는 이 일은요, 어떤 것도 해결할 수 없어요. 뭐만 해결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로만 해결할 수 있어요. 근데 이 그리스도를 나에게 알게 한 거예요. 그럼 나는요, 보화를 가진 거예요. 자, 우리 고백합니다. 당신은 보화를 가졌습니다. 했어요. 보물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보물이에요. 이 예수 그리스도, 그죠? 자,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는 뭐라고 불러요? 하나님의 자녀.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영이. 자, 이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자는 절대로 사단이 공격한다, 못한다? 못한다. 어, 어떤 재앙도 우리에게 가까이 오지 못해요. 왜요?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이걸 딱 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 어디 가도 자꾸 들어오고 이게 아니라 하나님 나를 지켜준다, 책임진다, 이걸 딱 가지고 있어야 돼. 왜요? 하나님의 자녀라서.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절대로 어 뭐야, 재앙이 나한테 가까이 오지 않아요. 믿음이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뭐가 밝아졌느냐면요, 영의 눈이 밝아져 버렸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딱 들어오면요, 눈이 밝아져. 어떤 눈이 밝아져요? 영의 눈이 밝아져. 아까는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지 못하는 이 사단의 종이 돼가 있으면요, 가짜에 자꾸 따라가. 왜? 눈이 어두워가 그래요. 근데 진짜를 알게 됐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요, 눈이 밝아져요. 자, 이 눈이 어두워지지 않기 위해서 계속 밝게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시간을 어디에 드려야 돼? 예배요. 그래, 예배. 어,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요, 똑같이 불신자 상태로 돌아가 버려요, 우리가. 영적인 존재라서. 알겠어요? 그래서 이 시간이 너무 중요해요, 이 시간이. 지금 자요, 전부 다. 자요. 앉아있는데 잔다니까요, 영이. 이게 불신자 상태라는 거예요. 너무 중요해요. 안 들려, 지금 안 들려. 그죠? 자, 우리 영이 깨어나야 돼요. 자, 어떻게 해요? 적시로. 어, 말씀 들을 때 적시로 감동이 오면 하나님이, 하나님 성령으로 나한테 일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 주간에는 시간을 드리고 또 뭐를요? 물질을 하나님 앞에. 우리 렘넌트 십일조 안 하는 렘넌트 있으면 하나님 말씀을 딱 잡고요. 이번 주에 아, 내가 하나님 주신 것 중에 하나님께 즐거운 마음으로 어떻게 해서 드릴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 주신 것을 내가 드렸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자, 이게요 뭐냐면 물질에 대한 하나님 나를 갱신하기 위해서 지금 말씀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라고요? 사단은 부담스러워. 내가 뭐 내 쓸 것도 없는데 이렇게 하지만 하나님 어떻게 해요? 축복 주려고. 어, 말씀대로 사는 거. 그게, 그게 성경대로 물질관이에요. 내 수준이 아니라 내 경험이 아니라 말씀이 왔기 때문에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사단이 이렇게 살라 그래요. 자꾸 부담스럽게 돈이니까. 근데 아니, 딱 갱신만 하면 말씀 성취 응답을 보는 거예요.
말씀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예요? 자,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이 건강 어떻게 해요? 아, 뭐 친구들하고 놀러 다니고 노래방 가고 뭐 춤추고 뭐 이렇게 하라고 쓰는 게 아니라 이 건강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영혼 구원하는 일에, 야, 오늘 우리 렘넌트 일본에게 우리 렘넌트들, 자, 이 코로나 바이러스인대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네. 그죠? 이 축복이 우리 렘넌트에게 다 임하기를 원합니다. 네. 그래서 이 일 인 일 교회 응답에 하나님께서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상관없이 열매 맺게끔 하나님 중심 보고 하신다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요, 이게 건강이 전도로 끝나나요? 전도가 어디까지요? 선교까지. 이삼칠 나라 칠천만 발달장애 현장에 여러분을 치유 선교사로 하나님 이미 뭐 하셨어요? 작정하셨어. 누가요? 하나님이 작정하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졌어요. 근데 이 땅에 어떻게 해요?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지겠다고 지난주에 성경적 기도의 원리로 쫙 풀어주셨잖아요. 맞나요? 네. 자, 이번 주에 주기도문 해서 미션 수행한 친구 렘넌트 한번 손 들어봐요. 어, 네. 야, 네, 감사합니다. 와, 뒤에 대건이까지 다. 자, 네, 너무 감사해요. 예, 맞아요. 그래서 그 주기도문이요, 성경적 기도하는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된 사람 뭐냐면요, 하나님이 주신 것 중에 내한테 드렸을 뿐이라는 고백을 하기 때문에 내게 아니에요. 그 내 주인은 누구라고요? 하나, 어, 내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는 게 이게 바로. 자, 이렇게 되는 삶은요, 반드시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영광 받으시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영광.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내가 나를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한테 시간도 주시고 물질 돈도 주시고 건강도 주셨으니 내가 하나님 위해서 쓸게요. 이거잖아요. 그죠? 내 거라고 생각하면 어때요?
안 돼요.
돈도 내 거고 건강도 내 거고 시간도 내 거. 언제 하나님 주셨어? 내 건데. 이렇게 생각하면 어때요? 이게 하나님 앞에 드리려면 어때요? 아까워요. 아까워서 억지로 하게 돼 있어요. 억지로. 그럼 하나님 기뻐해요? 안 기뻐해요? 그거는 하나님 안 기뻐하세요. 그죠? 그래서요, 자원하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주신 것을 드렸을 뿐입니다. 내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수 있었습니까? 야, 이 하나님 힘을 주셨구나. 이게 하나님 은혜잖아요. 그죠? 내가 주는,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옆에 있는 렘넌트와 우리 교사쌤들 고백합니까? 자, 나를 사용해 주셔서 가, 아니지. 어. 나를 사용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고백할게요. 시작. 나를 사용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어, 넘어갔어요. 하나 더 앞에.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잠깐만. 그 위에 거 읽으면, 예, 위에 거 읽으면 돼요. 자, 우리 제일 위에 거 함께 자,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주인된 인생으로 이삼칠 나라 살리는 치유 선교사 되어요. 자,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에요. 그죠? 그리스도의, 우리는 그리스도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내가 모든 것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가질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엄마 뱃속에서 다 가지고 나왔어요. 아, 빈손으로 왔잖아. 그죠? 자, 우리 한번 고백할게요. 우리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말씀 시작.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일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자, 그 다음엔요, 우리 찬양팀 좀 도와주세요. 자, 하늘나라의 싸움이 어떻게 되느냐면요, 절대 좀이나 동독이 해하지 않고 도둑 맞지 않는데. 자, 자, 하늘나라에 쌓는 그 비밀이 우리가 복음을 심고 기도를 심고 전도를 심는 거예요. 그죠? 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자, 영광 돌리겠습니다.
복음을 심었습니다. 복음이 싹이 났네요. 복음이 자랐습니다. 삼십 배 맺었습니다.
네. 기도, 기도를
기도를 심었습니다. 기도가 싹이 났네요. 기도가 자랐습니다. 육십 배 맺었습니다.
전도를 심었습니다.
전도를 심었습니다.
전도가 싹이 나네요.
전도가 싹이 났네요. 전도가 자랐습니다. 백 배 맺었습니다.
한 번만 더 할게요.
복음을 심었습니다.
어디?
복음이 싹이 났네요.
정말
복음이 자랐습니다. 삼십 배 맺었습니다.
기도를 심었습니다.
기도를 심었습니다.
어디에?
기도가 싹이 났네요.
정말요.
기도가 자랐습니다. 육십 배 맺었습니다.
전도를
전도를 심었습니다. 전도가 싹이 났네요. 전도가 자랐습니다.
백 배
백 배 맺었습니다.
아멘.
이번 주에 이것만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우리가 하늘에 심는 지혜, 복음을 심고 기도를 심고 전도를 심고, 그죠? 자, 우리 언약 기도 어, 조금 이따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정은주 목사님과 저를 놓고 기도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삼칠 우리 본당 헌당의 서비 점검. 이게 자, 이번 주에 성경적 물질관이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이 딱 나왔을 때 말씀 잡고 기도하면 이게 언약 성취가 되어지는 거예요. 딴 때랑 좀 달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우리 부모님들 좀 도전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환우들 놓고 기도해 주시고, 어, 어린이부 이제 현장 예배가 오늘 시작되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의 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자, 예원 사랑할 주시는 우리 교회 식당이 시작되면 그렇게 할 거고요. 전도 캠프, 그 다음에 사십 차 자폐치유 캠프를 놓고도 기도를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지금 이것도 어, 인도받기가 되게 힘들 지금 시간이 다, 다 중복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더블유알씨가 뒤로 밀리는 바람에, 그 다음에 자, 현장 예배에 녹화되는 부분에 우리 렘넌트들 내일 예배 드릴 때 성령이 동일하게 역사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삼삼삼 정도, 어, 정시기도를 놓고 함께 기도해 주세요. 자, 우리 언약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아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무도 해결할 수 없는 창세기 삼 장 원죄, 지옥 배경, 사탄의 권세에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 나의 왕이 되어주세요.
나의
내가 가진 보물을 하늘에 쌓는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즉시 사용하게 해주세요. 이삼칠 나라 칠천만 발달장애 현장 살리는 치유 선교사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최고의 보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어, 발견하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로 시간을 들여 하늘에 쌓는 이 지혜 인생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교회 렘넌트와 성도님들 사단의 그 유혹인 가짜에 속지 않게 하시고 진짜의 것을 구분할 수 있도록 영의 눈을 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정말 복음을 심고 기도를 심고 전도를 심어 백배의 열매 맺는 성경적 물질관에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또한 하나님이 주신 건강도 물질도 또한 우리의 이 모든 시간과 달란트의 재능을 일 인 일 교화운동과 이삼칠 나라 칠천만 발달장애 현장 살릴 치유 선교사로 하나님 앞에 열매 맺고 영광 돌려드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함께 지금 예배하지 못하고 또한 아버지만 내일 영상으로 예배드릴 우리 모든 사랑교회 가족들에게 정말 동일한 성령의 역사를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한 사람도 영적 낙오자가 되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영적 상태가 다 살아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정말 함께 예배당에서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